어, 실은 이제 그 구월 이십삼일 날 제게 처음 오셔가지고 십일월부터 치료를 시작했으니까 십일월, 십이월, 일월, 이월, 삼월까지 오, 지금 사월 중순이잖아요.
예, 예.
그러면 오 개월간 열심히 치료를 받으신 거예요. 아니, 삼십 회는 안 됐고 이십 몇 회 치료를 받으셨네요.
예, 예. 저는 또 중간에 좀 쉬어가지고.
중간에 좀 쉬으셔가지고. 근데 오늘 이번에 한 혈액 검사는 예전에는 당화혈색소가 칠 점 칠이었는데 지금은 육 점 영으로, 칠 점 칠에서 육 점 영으로 당화혈색소 많이 좋아진 거고요.
예, 예,
콜레스테롤 검사나 다른 검사 뭐 다 정상 나왔고요. 어, 중금속 중에 수은이 좀 이렇게 높게 나와서 그래서 이제 걱정하면서 치료를 했었는데 수은 수치도 일단은 정상이 나왔습니다.
예,
그리고 이제 장상, 그, 위험, 그 위험, 위축성 위염이 있고 목사님이 어떤 소화불량이나 위장 증상이 있으셔가지고도 같이 치료를 했는데 지금은 그 증상 괜찮으신가요?
예, 예,
그럼 이제 목사님 지금 당장은 증상적으로도 많이 개선되신 거고 혈액 검사상 이런 게 검사상도 이상한 소견은 이제 안 보이는 거여서 이제는 이제 좀 자유스럽게 그 띄엄띄엄 <laughs> 치료를 받으셔도 그래도 될 것 같습니다.
예, 예, 예,
아, 감사합니다.
예, 저희도 감사하죠. 이먼 시골까지 이렇게 오셔가지고 이렇게 치료 받으시는데 실은 치-, 치료하고 이렇게 좋게 나오면 참 저희도 기쁘고 <laughs> 즐겁고 그렇습니다.
예,
아, 감사합니다.
치료 잘 받아주셔서 감사하고요.
예.
예.